전부 좋아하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4월 22일 토요일인데요. 오늘 맑은 날씨, 역시 인사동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있지요. 여기 오늘 제가 인사아트센터를 나오면서 우리 서울대학교 원로 선생님들을 만났습니다. 너무 제가 반가워가지고 이렇게 지금 <laughs> 한 자리에 앉아 계시는데요. 네.
선생을 비롯해서
예, 우리 최상철 선생님, 심정수 선생님, 김경인 선생님,
이봉열,
아, 이봉열 선생님, 네.
유황,
유황, 네, 대구에 계셨죠. 심재영 선생님.
배우신이 아시네.
아유, 이야.
번호시네.
<laughs> 아니, 오늘 이봉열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모이셨어요?
우리 저 점심 먹으려고 우연히들 만난 거예요.
예.
그리운 얼굴도 한번 보려고.
예. 아니, 노년에 이런 게 굉장히 또 필요하시죠.
아, 그럼.
예.
이렇게 일부러 안 하면 못 만나니까.
네. 아유.
보고 싶은 얼굴 아니에요, 전부.
네. 쟁쟁하신 분들 딱 여기서 또 제가 뵈니까 너무 반가워가지고. 예. 하여튼. <laughs>
어디 방송국에서 나오셨어요?
네, 저는 유튜브 김달진입니다.
아, 김달진 방송국이구나.
제가 이제 많이 변해가지고 뭐 아키비스트가 아니라 요새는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고요. 지금 뭐 5년차 됐어요. 그래서 뭐 연세 드신 분은 유튜브 잘 모르시겠지만 김달진 누르면 네, 언제든지 이거 나옵니다.
김달진을 누르면
네.
이거 다 아시네 이제.
아유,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인사동에 나와서 갤러리 인덱스에 올라왔습니다. 마침 지나다가 우리 정기호 선생님 전시가 있어서 올라왔는데요. 우리 정기호 선생님 많이들 알고 계시죠. 프랑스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셨고 독특한 화풍으로 우리 미술계에 많은 좋은 작품을 남기시고 또 떠나시긴 했지만 그 정기호 선생님을 아는 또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우리 선생님의 전시가 열려서 반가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조 선생님, 우리 정기호 선생님 작품 어떤 작가였었죠?
그냥 그림만 그리는 작가였습니다.
네. 네, 마침 이번에 전시되고 있는 작품은 선생님의 그림 중에서도 전 오늘 딱 느낀 것이 독특한 블루와 그린 이런 색조의 그림들이 또 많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요. 우리 선생님의 이 한국 화단에서는 대학이 어려운 독특한 화풍, 또 어떤 큐비즘적인 이런 작품들로 또 단순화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동심적인 이야기들이 이렇게 작품 속에 이렇게 많이 알알이 박혀 있는 이런 선생님이셨죠. 사후에도 여러 곳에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우리 정기호 선생님의 작품이 이렇게 또 전시가 되면서 우리들의 또 기억 속에서 사라져가는 정기호 선생님을 이렇게 또 다시 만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오늘 제가 또 만났습니다. 네, 선생님의 양력이 여기 있죠. 그래서 86년에 도보를 하셔가지고 거의 개인전을 통해서 많은 활동을 해오셨습니다. 네, 선생님이 계셨던 파리 풍경. 네, 앞으로도 정기호 선생님 많이 기억해 주세요.